모든 것을 추천한다. 추천충TV의 유한모입니다. 제가 오늘 추천할 것은 바로 갤럭시21 울트라 공시지원금 구매 후기. Let's go! 먼저 들어가기 전에 갤럭시21 울트라 한번 보고 들어가자. 뒷면, 앞면. 자, 우리 스마트폰 뭐 기능, 화질, 카메라 등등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바로 가격이잖아. 내가 오늘 어떻게 샀는지, 공시지원금으로 얼마나 받았는지 상세히 알려줄게. 먼저 핸드폰 출고가는 145만 2천원이고 요금제는 5G 클럽으로 무제한 요금제 89,000원짜리 6개월 사용을 하면 공시지원금으로 받은 금액은 45만원, 기기값은 24개월 할부로 하고 할부 수수료는 59,610원. 그리고 매장에서 서비스 가입을 하는데 플로우 웨이브 뭐 등등 이런 거 있는데 지금 SK에서 행사를 한단 말이야. 한 달에 100원씩만 내서 이걸 한 달을 쓰면 5만원이 추가 할인이 더 들어가. 그리고 다음 달에 이거 해지하면 개꿀이지. 총 이렇게 해서 내가 한 달에 내는 비용이 13만 1150원이 나와. 그리고 6개월 뒤에는 요금제가 변경 가능하고 보험은 5,900원, 7,900원짜리 뭐 있는데 5,900원짜리로 했어. 5,900원짜리는 자기 부담금 35%인가? 이 정도만 내고 핸드폰을 고칠 수 있고, 선택사항으로 요금제를 한 단계 아래로 하면 7만원 중반짜리가 하나 있는데 이걸로 하면 공시지원금이 35만원이 나와. 결국 이 두 개 중에 하나 고르라는 건데 뭐 거의 비슷비슷해. 계산해보니까 한 몇천 원 정도 차이가 나. 근데 우리 언제까지 와이파이 와이파이 이러면서 살 거야? 응? 와이파이 찾아다니면서 살기 힘들잖아. 언제까지 카페 가서 메뉴판보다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볼 거냐고. 6개월만이라도 5G 무제한으로 한번 써보면서 시원하게 응? 유튜브 보는 거지. 특이사항으로는 내가 아이폰 7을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갤럭시21 울트라로 넘어가면서 놀랐던 게 갤럭시21 울트라는 충전기가 없어. 이어폰도 없어. 깜짝 놀랐어. 딱 충전하려고 찾아보니까 충전기는 없고 충전선만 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하이마트로 갔지. 근데 충전기가 C타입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C타입 충전 USB만 살려고 했어. 다들 집에 이거 하나씩 있잖아, 이러고. 그래서 여기 USB가 있는 타입 USB 충전선만 살려고 했는데 C타입 전용 충전선을 안 쓰면 충전도 느리고 배터리 소모가 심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C타입 전용 충전기를 샀지. 삼성 거는 정품이 49,000원, LG 거는 19,000원 하더라고. 바로 퓨전 조합 삼성폰에 LG 충전기를 샀지. 자, 이렇게 해서 갤럭시21 울트라 공시지원금 구매 후기를 알아봤는데 쉽게 정리해보면 요금제 89,000원짜리 6개월을 사용하면 45만원이라는 공시지원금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총 한 달에 13만 1,150원을 내면 되고 6개월 뒤에 요금제 변경 가능하고, 그리고 충전기는 없으니까 네가 알아서 살아 이 개새끼야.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고 감사합니다.